별아, 이리 와. 얘들아, 이거 구독자분들이 선물 주셨어. 우리 구독자 1000명 기념으로 너네 이름 새겨진 옷이야. 루나. 예쁘게 입고 보여드리자. 얘가 제일 이쁜 것 같아. 루나야, 왜 이렇게 섹시해? 응? 별이 이리 와. 우리 이리 와. 별이 이리 와. 엄마. 엄마. <laughs> 어디 가시죠, 손님? <laughs> 미안해, 엄마. 엄마, 이거 뭐야?
감사하다고 대표로 말씀드릴까? 하나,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루치도 한마디. 우리 사랑해주시는 묘묘 구독자분들한테 감사합니다. 대표로 말씀해주세요. 아, 너무너무너무 고마워. 또 할 말 없어? 아, 앞으로도 많은 시청 바란다고? 응? 알았어. 앞으로도 이쁘게 봐달라고?
안녕하세요. 묘묘아일랜드 집사입니다. 저희가 벌써 구독자 1000명을 달성했습니다. 구독자 한 분 한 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여러분들의 사랑을 먹고 저희 양이들도 하루하루 건강하게 크고 있답니다. 이렇게 과분한 사랑 진심을 다해 온양이들에게 잘 전달하겠습니다. 앞으로도 많은 사랑 부탁드리며 앞으로도 행복하고 사랑스러운 영상들 열심히 보여드릴게요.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더 많은 영상으로 찾아뵐게요.
구독자분들 사랑해요.